뉴욕이 지금 난리가 났습니다. 한때 연 매출 이천만 달러를 자랑하던 미슐랭 투스타 레스토랑이 한국에서 치명적인 독성을 가진 독초를 들여온 사실이 밝혀졌기 때문인데요. 이 레스토랑을 처음 찾은 뉴욕 최고의 미식가들은 이런 위험한 재료로 요리를 하는 건 용납할 수 없다며 식품위생당국에 고발하기까지 했고 현지 에스엔에스에서는 불매운동까지 벌어질 정도였습니다. 하지만 아무도 예상하지 못했던 반전이 벌어졌습니다. 이 독초 요리는 단 하루 만에 미국 각지에 있는 미식가들을 사로잡았고 이제는 삼 개월을 기다려도 예약조차 하기 힘든 뉴욕의 맛집이 되어버린 건데요. 심지어 망하는 식당을 조롱하기로 유명한 삼백만 유튜버마저 이십 년 동안 먹어본 요리 중 최고의 맛이라며 무릎을 꿇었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도대체 한국의 어떤 독초이기에 미국 최고의 미식가들을 이렇게 열광시킬 수 있었던 건지 함께 알아보러 가실까요? 안녕하세요. 저는 뉴욕에서 미슐랭 투스타 레스토랑을 운영하고 있는 에단 스미스입니다. 매일 아침 저는 레스토랑의 예약 현황을 확인하는 습관이 있어요. 하지만 그날은 조금 달랐죠. 눈앞의 숫자들이 마치 블랙홀처럼 저를 집어삼킬 것만 같았거든요. 지난 육 개월간 예약률이 육십 퍼센트 이상 감소했다는 차트를 보고 있자니 가슴 한구석이 무너져 내리는 것 같더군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그때의 저는 깊은 슬럼프에 빠져 있었어요. 이 년 전 미슐랭 투스타를 받았을 때만 해도 제 인생이 정점을 찍은 것 같았는데 어느 순간부터 요리에 대한 열정이 사그라들기 시작했거든요. 새로운 메뉴를 개발할 때마다 느끼는 부담감, 끊임없이 높아지는 기대치까지 절망 그 자체였죠. 결국 창의력은 바닥을 드러냈고 레스토랑은 서서히 내리막길을 걷고 있었습니다. 그날도 여느 때처럼 한숨을 쉬며 사무실에 앉아 있는데 제 여자친구 엘레나가 문을 살짝 열고 들어왔어요. 그녀는 평소와 달리 특별히 들뜬 표정이었죠. 엘레나는 케이팝과 한국 문화에 빠져있는 열혈 팬이에요. 처음엔 그저 엘레나가 그렇게 빠져있는 걸 별 대수롭지 않게 여겼지만 그날 그녀가 들고 온 제안이 제 인생을 완전히 바꿔놓게 될 줄은 꿈에도 몰랐죠. 에단, 우리 한국 여행 어때? 넌 새로운 걸 개발하기 위해 새로운 것들을 볼 필요가 있고 난 늘 가보고 싶었잖아. 엘레나의 말에 처음엔 고개를 저었어요. 하지만 그녀는 포기하지 않았죠. 내가 얼마나 힘들어하는지 알아. 잠시 이곳을 벗어나 머리를 비우는 게 좋을 것 같아. 게다가 한국의 음식 문화는 이미 세계적으로도 유명해. 분명 내게 새로운 영감을 줄 거야. 사실 그 순간에도 여전히 회의적이었어요. 하지만 매일 아침 레스토랑 매출 현황을 보며 한숨 쉬는 것보다는 나을 것 같았죠. 결국 레스토랑을 이 주간 임시 휴업하기로 결정했어요. 어차피 예약도 많지 않았으니까요. 서울에 도착한 첫날, 엘레나는 전통 한식 레스토랑으로 저를 데려갔어요. 그곳에서 처음 마주한 것이 바로 청국장이었죠. 첫 순간 그 향이 코를 강하게 찔렀어요.
이십 년 넘게 프랑스 요리를 해온 제게는 너무나 낯선 냄새였죠. 한 숟갈을 들었는데도 한참을 망설였던 기억이 나요. 하지만 엘레나의 끈질긴 권유로 결국 한 입을 먹게 됐는데 그 순간 완전히 충격에 빠졌어요. 코를 찔렀던 그 강렬한 향이 입안에서는 깊은 감칠맛으로 변하는 거예요. 마치 오래된 프랑스 치즈처럼 깊이 있는 풍미가 혀끝을 감쌌죠. 놀라움을 감출 수가 없었어요. 이런 맛은 처음이었거든요. 정신을 차려보니 그릇이 비어있더군요. 발효 음식이 가진 이런 매력은 저에게 완전히 새로웠어요. 처음에 강렬한 인상이 오히려 뒤에 나올 깊은 맛을 위한 배경이었다는 걸 깨달았죠. 그때 처음으로 아, 내가 한국에서 요리의 새로운 세계를 발견할 수도 있겠구나 하는 희망이 생겼어요. 다음 날 아침, 갑자기 엘레나가 짐 챙겨, 우리 어디 좀 가봐야 해라고 하더군요. 미리 계획해둔 게 있다면서 저를 차에 태웠어요. 처음에는 서울 시내인 줄 알았는데 차가 계속 달리다 보니 고층 빌딩들이 점점 멀어지고 울창한 산들이 눈앞에 나타나기 시작했어요. 도대체 어디로 가는 거야? 제가 물었지만 엘레나는 그저 미소만 지을 뿐이었죠. 구불구불한 산길을 한참 올라가다 보니 어느새 차가 멈췄어요. 눈앞에는 고즈넉한 절이 있었죠. 여기가 어디야? 우리가 여기서 뭘 한다는 거야? 당황한 제 물음에 엘레나는 환하게 웃으며 대답했어요. 템플 스테이. 내가 미리 예약해뒀어. 처음 듣는 말이라 다시 물었죠. 그게 뭔데? 엘레나의 설명으로는 절에서 스님들의 일상을 체험하면서 마음의 평화를 찾는 프로그램이라고 하더군요. 순간 머리가 지끈거렸어요. 잠깐만. 그러니까 우리가 절에서 스님처럼 생활한다고 사서 고생하자는 거야? 난 휴식이 필요한 거지. 수행이 필요한 게 아니라고. 바로 그때였어요. 절의 문이 열리며 한 스님이 나오셨는데 놀랍게도 유창한 영어로 저희를 반갑게 맞아주시는 거예요. 온화한 미소를 띤 스님의 모습에 왠지 모르게 마음이 편안해졌어요. 그렇게 저는 엘레나와 함께 얼떨결에 템플스테이의 첫걸음을 내딛게 됐죠. 그렇게 여러 일정을 마친 후 식사 시간이 되었는데 저는 충격을 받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반찬들을 살펴보던 중 갑자기 갈색빛을 띤 나물이라고 하는 반찬이 눈에 들어왔거든요. 그걸 보고 저도 모르게 소리를 질렀고 순간 식당 안에 고요함이 깨지면서 모든 시선이 저를 향하더군요. 사실 그때 제가 소리를 지를 수밖에 없었던 이유가 있었습니다. 어렸을 때 할아버지 서재의 독초 도감에서 봤던 그 식물과 똑같아 보였거든요. 이십 년이 넘는 요리 경력 동안 한 번도 보지 못한 식재료였는데 손이 부들부들 떨리기 시작했죠. 게다가 주변을 둘러보니 모두들 그 반찬을 너무나 자연스럽게 드시고 계신 거 아니겠어요? 독초를 이렇게 당연히 먹다니. 이건 정말 위험한 상황 아닌가? 그때였어요. 제 맞은편에 앉아 계시던 스님이 저를 빤히 쳐다보시더니 살짝 미소를 지으며 잠깐 나와보시죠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 순간 심장이 쿵 하고 내려앉았어요.
혹시 내가 소리를 질러서 크게 혼나는 건 아닐까? 스님을 따라 식당을 나서자 어둠이 내린 절 뒷길로 발걸음을 옮기게 됐어요. 달빛만이 비치는 으슥한 길을 걸으면서 불안감은 더욱 커져갔죠. 이렇게 으슥한 곳으로 날 데려가서 대체 무슨 일을 하려는 거지? 걸음을 멈추려는 찰나 스님이 어떤 건물의 문을 여셨어요. 그 순간 밝은 불빛이 쏟아져 나왔고 눈앞에 펼쳐진 것은 깔끔하게 정돈된 사찰 주방이었어요. 요리를 담당하시는 다른 스님이 따뜻한 미소를 지으며 서 계셨죠. 저를 이끌어준 스님이 요리를 담당하시던 스님께 무언가 설명을 하더니 요리 과정을 직접 보여주겠다고 하시더군요. 고사리를 끓이고 물에 불리고 우려내는 과정을 통해 독성이 완전히 제거되는 과정을 하나하나 들을 수 있었죠. 음식은 자연이 주는 선물이에요. 조리는 자연과 조화를 배우는 과정이죠. 한결 마음이 놓인 저는 용기를 내어 제 이야기를 털어놓기 시작했어요. 사실 저는 뉴욕에서 꽤 유명한 셰프였어요. 하지만 지금은 레스토랑이 폐업 위기에 처했고 더 이상 새로운 아이디어도 떠오르지 않아요. 앞이 너무 막막할 따름입니다. 스님은 잠시 침묵하시더니 잔잔한 목소리로 말씀하셨어요. 돌이킬 수 없는 것에 슬퍼하기보다는 지금 만들 수 있는 변화를 바라보세요. 그 한마디가 제 마음 깊숙이 파고들었어요. 정말 그렇네요. 자꾸만 과거를 붙잡고 있었는데 뭔가 다시 해볼 수 있을 것 같은 기분이에요. 더 놀라웠던 건 그 다음이었어요. 스님이 한국에서는 고사리를 산에서 나는 소고기라고 부른다고 설명해 주셨거든요. 단백질이 풍부하고 식이섬유도 많아서 예로부터 귀한 산나물로 여겨졌다는 거예요. 정말 그렇게 영양가가 높나요? 라고 물었더니 스님은 고개를 끄덕이며 미소를 지으셨어요. 순간 머릿속에 번개가 스치듯 깨달음이 찾아왔어요. 이 고사리야말로 내 요리에 새로운 기회를 줄 수 있겠구나. 조금 전까지만 해도 독초라고 생각했던 고사리가 이제는 희망의 씨앗으로 보이기 시작했죠. 뉴욕으로 돌아온 후 저는 곧바로 고사리를 찾으러 다니기 시작했어요. 하지만 이게 생각보다 훨씬 더 어려운 일이었죠. 인근 지역의 주요 마트들을 하나도 빠짐없이 돌아다녔지만 고사리는 어디에도 없었거든요. 결국 차이나타운의 작은 아시안 마트들을 하나하나 찾아다니기 시작했죠. 며칠을 헤매다가 겨우 발견한 건 미국 남부에서 채취한 야생 고사리였어요. 그런데 이게 또 다른 문제였죠. 굵기도 제각각이고 어떤 건 너무 질겨서 도저히 요리에 사용할 수가 없었어요. 한국에서 맛봤던 그 부드러운 식감은 찾아볼 수도 없었죠. 실망스러운 마음으로 사무실에 앉아있는데 문득 엘레나가 한 말이 떠올랐어요. 혹시 한인마트는 가봤어? 그래서 바로 찾아갔고 그곳에서 드디어 찾을 수 있었어요. 한국산 건고사리를 말이에요. 가격은 미국산의 세 배 정도 했지만 품질은 비교도 할 수 없이 좋았죠. 한인마트 사장님은 제가 고사리를 자세히 살펴보는 모습을 신기하게 보시더니 말을 걸어오셨어요. 알고 보니 그분은 삼십 년 넘게 한국 식재료를 수입해오신 분이었죠. 사장님께 제 계획을 말씀드리자 의외로 큰 관심을 보이시면서 안정적인 공급망까지 소개해 주시더라고요.
이제 재료는 구했지만 진짜 도전은 그때부터 시작이었어요. 고사리로 퓨전 요리를 만든다는 건 말처럼 쉽지 않았거든요. 처음에는 한국의 전통 조리법을 그대로 따라해보려 했는데 뭔가 부족했어요. 그렇다고 완전히 서양식으로 조리하자니 고사리 본연의 맛이 살지 않았죠. 수없이 많은 시도 끝에 첫 메뉴가 탄생했어요. 한밤중까지 이어진 실험 끝에 마침내 고사리 크림 파스타를 완성했죠. 고사리를 삶는 온도와 시간을 미세하게 조절하면서 식감을 찾아갔고 마침내 부드러우면서도 쫄깃한 완벽한 밸런스를 찾아냈어요. 서양의 크림 소스와 동양의 고사리가 만나는 순간 이상하게 일이 잘 풀릴 것 같더군요. 이어서 고사리 리조또도 개발했고 건강식을 찾는 손님들을 위한 고사리 샐러드까지 준비했죠. 첫날 직원들이 새로운 메뉴를 들고 홀로 나갈 때 그 긴장감이 아직도 생생해요. 하지만 곧 충격적인 반응들이 돌아왔죠. 이게 뭐예요? 질문에서부터 시작해서 일부 손님들은 아예 자리를 박차고 일어나기도 했어요. 저희 가게 단골이었던 월터 씨는 메뉴판을 보더니 고개를 절레절레 저으며 셰프가 초심을 잃었다는 말만 남기고 떠났죠. 가장 큰 위기는 그로부터 며칠 뒤에 찾아왔어요. 대형 로펌 출신으로 알려진 손님이 크림 파스타를 주문했다가 첫 입도 대기 전에 직원의 설명을 듣다가 갑자기 자리에서 벌떡 일어났거든요. 잠깐, 방금 직원분께서 고사리라고 했나요? 그의 날카로운 목소리에 식당 안이 순식간에 조용해졌죠. 그는 휴대폰을 꺼내들며 위생당국 번호를 누르기 시작했어요. 제가 어릴 적 할아버지께서 고사리는 맹독성 식물이라고 하셨어요. 지금 당장 이 식당을 고발하겠습니다. 주변 테이블의 손님들이 하나둘 자리를 피하기 시작했고 누군가는 이미 에스엔에스에 글을 올리고 있었어요. 순간 머릿속이 하얘졌지만 이상하게도 템플스테이에서의 기억이 떠오르더군요. 스님께서 보여주셨던 고사리 조리법, 그리고 그날 배운 차분함까지 말이에요. 저는 깊게 숨을 들이마시고 주방으로 향했어요. 고사리 전처리 과정을 상세히 담은 문서들과 식품을 가지고 나왔죠. 하지만 상황은 쉽게 진정되지 않았어요. 그 손님은 여전히 완강했고 결국 경찰까지 출동하는 소동이 벌어졌죠. 경찰이 도착했을 때 저는 오히려 차분히 미소 지으며 고사리의 역사와 과학적 안전성에 대해 설명했어요. 한국에서는 수백 년간 이어져 온 전통 식재료라는 것, 현대 식품안전 기준을 모두 통과했다는 것까지 말이에요. 다행히 경찰관들은 제출된 서류들을 꼼꼼히 확인한 후 상황을 정리해 주었어요. 하지만 그날의 소동은 에스엔에스를 타고 순식간에 퍼져나갔죠. 미슐랭 스타 셰프의 독초 요리 같은 자극적인 제목의 게시물이 확산되면서 다음 날부터 예약 취소 전화가 빗발치기 시작했어요. 주방의 분위기는 더욱 심각했어요. 수석 셰프 마이클이 제 사무실 문을 노크했을 때 이미 그의 결정을 알 수 있었죠. 죄송합니다. 셰프님을 존경하지만 이건 아닌 것 같습니다. 그가 사직서를 내밀었을 때 그의 손이 미세하게 떨리는 게 보였어요. 가게 초창기부터 지금까지 함께 일해온 동료였는데도 도저히 잡을 수가 없더군요.
며칠 사이에 주방 인원의 절반이 떠났어요. 전통적인 메뉴로 돌아가던가 아니면 저희 없이 하세요. 그들이 남긴 마지막 말이었죠. 남은 직원들의 표정에서도 불안감이 역력했어요. 더 이상 주방에서 농담 소리도 들리지 않았고 식당 전체에 무거운 정적만이 감돌았죠. 예약률은 삼십 퍼센트대까지 추락했어요. 매일 아침 매출 보고서를 확인하는 일이 고문처럼 느껴졌죠. 주방에 남은 직원들은 서로 눈치를 보며 조용히 일했고 홀은 점점 더 한산해져 갔어요. 일부 직원들은 조심스럽게 저 몰래 다른 레스토랑의 채용 공고를 휴대폰으로 보고 있었죠. 그들의 불안한 눈빛을 볼 때마다 가슴이 무너져 내렸습니다. 그러던 어느 비 오는 저녁이었어요. 평소처럼 한산한 매장을 둘러보고 있을 때 갑자기 현관 유리문 너머로 카메라 장비를 든 사람들이 보였어요. 그리고 그들 사이로 눈에 익은 얼굴이 보이는데 순간 심장이 멎는 것 같았죠. 삼백만 구독자를 보유한 먹방 유튜버였어요. 망해가는 레스토랑을 찾아다니며 조롱하는 영상으로 악명 높은 그 사람이 저희 가게에 찾아온 거죠. 스태프들이 삼각대를 설치하고 조명을 세팅하는 동안 저는 주방으로 돌아가 깊게 숨을 고르며 손을 씻었어요. 손끝이 미세하게 떨리는 걸 느낄 수 있었죠. 주방 직원들의 표정에서도 긴장감이 역력했어요. 저희 모두 알고 있었으니까요. 이 방송이 저희 레스토랑의 마지막 날이 될 수도 있다는 걸 말이에요. 홀로 나가보니 이미 라이브 방송이 시작된 후였어요. 그의 카메라는 빈 테이블들을 천천히 훑어가고 있었고 실시간 채팅창에는 악의적인 댓글들이 폭포수처럼 쏟아지고 있었죠. 채팅창에 올라오는 댓글 하나하나가 날카로운 칼날처럼 가슴을 파고들었어요. 메뉴판을 넘기던 유튜버의 손가락이 고사리라는 글자에서 멈췄을 때 마치 시간이 멈춘 것 같더군요. 그의 입꼬리가 비웃듯 올라가는 것이 보였어요. 실시간 채팅창은 더욱 시끄러워졌고 시청자 수는 계속해서 치솟는 게 보였죠. 첫 번째로 고사리 크림 파스타가 나왔을 때 그 유튜버는 의도적으로 과장된 표정을 지으며 포크를 집어들더군요. 하지만 첫 입을 먹는 순간 그의 눈빛이 미세하게 흔들렸어요. 쫄깃한 식감에 놀란 듯 그는 포크로 고사리를 집어들어 자세히 들여다봤어요. 그의 표정이 순간순간 변하는 게 보였죠. 의심, 놀라움, 그리고 점차 흥미로 바뀌어가는 것까지 말이에요. 카메라를 향해 고사리를 보여주던 그의 손이 미세하게 떨리고 있었습니다. 실시간 채팅의 톤이 조금씩 달라지기 시작했어요. 표정이 왜 저래요? 뭔가 반전이 있나? 뭔가 분위기가 이상한데요? 혹시 진짜 맛있는 거 아니에요? 시청자들도 그의 달라진 반응을 감지한 것 같았죠. 고사리 리조또까지 나왔을 때는 이미 유튜버의 태도가 완전히 바뀌어 있었어요. 진지한 표정으로 음식을 음미하더니 갑자기 셰프를 찾기 시작했죠. 셰프님, 잠깐 나와주시겠어요? 그 순간 제 심장은 다시 한번 멎는 것 같았어요. 하지만 이번에는 다른 의미에서였죠.
이거 정말 대단하네요. 그의 목소리에서 진심이 느껴졌어요. 고기 없이 어떻게 이런 식감과 풍미를 만들어내셨어요? 제가 지금까지 이백 개가 넘는 레스토랑을 다녀봤지만 이런 경험은 처음이에요. 채팅창이 보이길래 봤더니 순식간에 긍정적인 반응으로 가득 찼고 시청자 수는 몇만 명을 훌쩍 넘어섰더라고요. 방송은 예상과 전혀 다른 방향으로 흘러갔어요. 그는 진심 어린 사과와 함께 제 이야기를 듣고 싶다고 했죠. 템플스테이에서의 경험, 고사리와의 첫 만남, 그리고 그 과정에서 깨달은 한국 음식의 철학까지 자연스럽게 대화가 이어졌어요. 방송이 끝나고 그날 밤 저희 레스토랑은 달라지기 시작했어요. 전화벨이 쉴 새 없이 울렸고 예약 문의가 폭주했죠. 에스엔에스에서는 저희 가게와 연관된 해시태그가 순식간에 퍼져나갔어요. 하지만 가장 놀라운 변화는 따로 있었죠. 채식주의자 커뮤니티에서 저희 레스토랑이 화제가 되기 시작한 거예요. 드디어 찾았다. 고기 없이도 이런 깊은 맛이 같은 후기들이 잇따랐어요. 그동안 선택지가 제한적이었던 채식주의자들이 물밀듯이 찾아오기 시작했죠. 한 유명 비건 인플루언서는 자신의 팔로워 오십만 명에게 뉴욕 최고의 비건 프렌치 퓨전이라고 소개했어요. 그녀가 고사리 리조또를 먹으며 눈물을 글썽이는 영상이 엄청나게 화제됐죠. 삼 년 만에 처음 느껴보는 리조또의 진정한 맛이라는 그녀의 말이 많은 이들의 마음을 움직인 것 같아요. 연예계에서도 반응이 왔어요. 브로드웨이 배우들이 공연 후에 들르기 시작했고 몇몇 할리우드 스타들의 트레이너가 연락을 해왔죠. 고단백 저칼로리의 완벽한 조화라고 들었습니다. 촬영 중인 배우들 식단에 추천하고 싶은데요. 주방도 새로운 도전에 직면했어요. 갑자기 늘어난 주문을 감당하기 위해 고사리 전처리 시스템을 완전히 새로 구축해야 했죠. 한인마트 사장님과는 매일같이 통화를 했고 결국 한국의 고사리 농가와 직거래 계약까지 맺게 됐어요. 이제 뉴욕에서 제일 큰 고사리 거래처가 되시겠네요 라며 사장님이 웃으시더군요. 그러던 어느 날 아침이었어요. 평소처럼 리뷰들을 확인하는데 유독 눈에 들어오는 글이 있었어요. 사장님께 꼭 하고 싶은 말이 있습니다로 시작하는 긴 리뷰였죠. 별점도 없이 올라온 그 글을 보는 순간 가슴이 두근거리는 걸 느꼈습니다. 리뷰는 일곱 살 딸아이와 함께 방문했던 손님의 이야기였어요. 일곱 살 딸아이와 함께 오는 손님이라는 문장을 보자마자 저는 매주 두 번씩 항상 조용한 구석자리에 위치한 같은 자리에 앉아있던 가족이 생각났습니다. 야위어 보이던 아이 때문에 인상 깊었던 손님이었거든요. 그 손님을 생각하니 리뷰를 읽어내려가는 동안 제 손이 점점 떨리기 시작했어요. 알고 보니 그 아이는 심방중격 결손증을 앓고 있었다고 하더군요. 선천성 심장병 때문에 고기는 물론이고 기름진 음식을 전혀 먹을 수 없었다고 했어요. 단백질 부족으로 또래보다 키도 작고 쉽게 지쳐했다는데 처음 저희 레스토랑에서 처음으로 식사를 완전히 비웠다고 하더라고요. 아이가 싹싹 비운 빈 그릇을 보면서 집에서 얼마나 울었는지 모르겠다고 너무 감사하다고 작성되어 있었어요. 그 뒤로는 매주 최소 두 번씩은 방문하고 있다고 했어요.
리뷰를 읽으면서 가장 인상적이었던 건 그 아이의 주치의가 했다는 말이었어요. 진료 때 우연히 고사리 이야기가 나왔는데 의사가 자리에서 벌떡 일어났대요. 잠깐만요. 고사리라고요? 그러더니 컴퓨터로 연구 자료들을 찾아 보여주기 시작했다네요. 의사는 갑자기 흥분된 목소리로 설명했다더군요. 고사리의 칼륨 성분이 나트륨 배출을 촉진시켜 심장 부담을 크게 줄여줍니다. 항산화 물질도 풍부해서 염증 완화에도 효과적이고요. 아이의 최근 검사 결과를 보여주며 더욱 놀라워했다고 해요. 혈중 콜레스테롤 수치가 정상으로 돌아왔어요. 심장 박동도 훨씬 안정적이에요. 게다가 헤모글로빈 수치도 많이 좋아졌고 이건 정말 놀라운 변화예요. 많은 미국인들은 고사리에 독이 들어있다고 오해를 하는데 사실은 고기보다도 더 건강한 식품입니다. 의사는 이어서 계속해서 설명했대요. 성장기 아이에게 꼭 필요한 철분, 칼슘, 비타민이 모두 들어있는 데다 소화도 잘 되니까 앞으로도 이렇게 자주 먹이면 좋을 것 같아요. 삼 개월 만에 이 센티미터나 키가 자랐다는 게 그냥 우연이 아닌 것 같네요. 리뷰는 계속 이어졌어요. 아이의 얼굴에 생기가 돌고 체력도 눈에 띄게 좋아졌대요. 체육 시간에도 참여할 수 있게 됐고 급식도 잘 먹어서 너무 행복하다고 말이에요. 그동안 그 아이가 얼마나 많은 것들을 포기해야 했을지 생각만 해도 마음이 무거워지더군요. 그 리뷰를 읽은 후 생각이 정말 많아졌습니다. 지금까지는 고사리를 그저 새로운 식재료 혹은 레스토랑을 살리기 위한 도구로만 생각했던 것 같다는 생각이 들더군요. 하지만 누군가에게는 이것이 삶의 큰 변화를 가져다주는 희망이 될 수 있다는 것이라고 생각하니 템플스테이에서 스님이 말씀하신 음식은 생명을 살리는 것이라는 말씀이 그제야 진정으로 이해됐죠. 그래서 저는 고민 끝에 결심했습니다. 그 가족에게 저희 레스토랑에서 일 년 동안 무료로 식사를 할 수 있는 쿠폰을 주기로 말이에요. 그리고 다음 날부터는 메뉴 개발에 더욱 몰두했어요. 고사리의 영양학적 가치를 최대한 살리면서도 맛있게 먹을 수 있는 방법을 연구했죠. 미슐랭 스타를 위한 요리가 아닌 누군가의 건강과 행복을 위한 요리의 차이가 이렇게 클 줄은 몰랐어요. 한 달 뒤 뜻밖의 소식이 들려왔어요. 뉴욕타임스의 음식 칼럼에서 저희 레스토랑을 다루고 싶다고 연락이 온 거예요. 건강식계의 새로운 패러다임이라는 주제로요. 칼럼니스트는 특히 고사리 요리가 가진 영양학적 가치와 맛의 조화에 주목했더군요. 그러던 중 놀라운 일이 있었어요. 처음에 떠났던 직원들이 하나둘 돌아오기 시작한 거예요. 수석 셰프였던 마이클이 먼저 찾아왔죠. 셰프님, 제가 너무 성급했던 것 같습니다. 다시 한번 기회를 주시겠습니까? 마이클의 눈빛에서 진심이 느껴졌습니다. 주방의 분위기도 완전히 달라졌어요. 이제는 매일 아침 고사리를 다듬으며 시작하는 미팅이 일과가 됐죠. 한국 식재료의 특성을 이해하고 새로운 조리법을 연구하는 과정이 우리 모두에게 새로운 도전이 됐어요. 프랑스 요리의 기본을 지키면서도 한국 식재료의 특성을 살리는 방법까지 그 균형을 찾아가는 과정이 즐거웠죠.
레스토랑 자체에도 작은 변화들이 생겼는데요. 메뉴판 한쪽에 건강 정보를 추가했고 매주 수요일에는 심장병 환자들을 위한 특별 코스도 준비하기 시작했죠. 예약할 때 건강 상태를 미리 체크하고 그에 맞는 맞춤형 코스를 제안하는 시스템도 도입 예정이랍니다. 며칠 전에는 그 아이가 다시 찾아왔어요. 이번에는 가족뿐만 아니라 친구들까지도 함께였죠. 생일 파티를 위해 레스토랑을 찾아줬다고 해요. 해맑게 웃는 아이들의 모습을 보면서 문득 깨달았어요. 요리의 진정한 가치는 어쩌면 음식을 통해 누군가의 삶에 의미 있는 변화를 만들어내는 것에 있다는 사실 말이에요. 그것이야말로 제가 요리를 시작했던 진짜 이유가 아니었을까요? 혹시 한국에 계신 분들 중에 고사리로 또 다른 요리를 해드시는 분들도 계실까요? 알려주시면 참고해서 또 메뉴를 개발해 보겠습니다. 오늘의 사연은 어떠셨나요? 오늘의 사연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만 한번 눌러주세요. 일 초밖에 안 걸리지만 좋아요를 한번 눌러주시면 더 좋은 사연을 소개해드리는데 큰 힘이 된답니다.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